안녕하세요. 꼭지다육입니다. 오늘 판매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뽀글이를 제가 올려드렸는데요. 뽀글이가 인기가 너무 많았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뽀글이 이 탄을 준비했습니다. 요 아이는 몰게인, 자, 몰게인 뽀글이에요. 자, 요 아이는 따로 판매로 올려드리진 않는데, 음, 혹시나 요 아이 마음에 드시면, 자, 문자로 문의하시면 제가 가격은 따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몰게인 뽀글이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요렇게 보석도 요렇게 뽀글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한스도 뽀글이가 올라오고 있고, 자, 보석 마리아 뽀글이 여기도 있네요. 자, 다음에 뽀글이는 이렇게 몸이, 어, 값이 좀 거한 아이들 뽀글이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몰게인 뽀글이 여기도 예쁘죠? 자, 여기도 몰게인 뽀글이들. 저희 농장에는 뽀글이들이 참 예쁘게 잘 올라오고 있어요. 자, 요 아이는 청자 마리아예요. 청자 마리아. 자, 아, 너무 예쁘죠, 금. 자, 요 청자 마리아 뽀글이들은 요렇게 뽀글뽀글뽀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자, 도감 마리아 뽀글이도 이렇게 많이 자, 올라오고 있습니다. 얘도 도감 마리아 뽀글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한스 에보니금 뽀글입니다. 자, 요렇게 고가의 뽀글이들은 자, 전화 주문하시면 제가 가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판매 영상 일 번이에요. 일 번. 자, 요 아이는 플라멩고 뽀글이에요. 플라멩고. 자, 일 두 요렇게 이 두로 자리 잡고 있고요. 자, 요게 모주입니다. 플라멩고도 요즘에 핫한 아이죠. 자, 요 아이 모주고요. 자, 그래서 요렇게 뽀글이가 나왔습니다. 자, 플라멩고 뽀글이는요, 음, 이 두고 십만 원입니다. 자, 플라멩고도 약간 후발이라 아직은 요렇게 금이 정확하게 보이진 않지만, 자, 후발로 요 아이들은, 음, 금이 들어올 수 있는 아이들입니다. 자, 이렇게 큰 모주는 가격이 어마무시하죠. 플라멩고도. 자, 그래서 요 어린 요 아이 구입하셔서 잘 기르시면 저런 모주를 키울 수 있죠. 자, 요렇게 해서 플라멩고 금 요 아이는 십만 원입니다.
자, 요 아이는 블랑코, 블랑코 뽀글이에요. 블랑코. 일 두, 이 두. 자, 요 아이는 약간 철화로 나오고 있네요. 자, 요렇게 해서 요, 요 아이는 블랑코 뽀글이. 자, 이 번 칠만 원입니다. 자, 사이즈는 제가 따로, 어, 재진 않겠어요. 거의 삼, 사 센티미터 되는 뽀글이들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들은 분채 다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이 번 블랑코 마리아금 칠만 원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삼 번 마리아금이에요. 요 아이는 마리아금 뽀글이 금 완벽하죠. 자, 그리고 요렇게 요 아이도 금 발현이 잘 되고 있고요. 자, 여기 밑에는 약간 무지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마리아금 뽀글이들. 자, 요 아이는 칠만 원입니다. 레오파드 금 뽀글이 무늬도 많았어요. 자, 요 아이들도 일 두, 이 두, 삼 두로 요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 아이도 아직 후발이라 아직까지 금이 그렇게 완벽하진 않은 아이들이에요. 네, 자, 자라면서 나오는 아이들이라 기대해 보셔도 되겠죠. 자, 그래서 요 아이는 가격이 아주 착합니다. 오만 원입니다. 자, 오 번 요 아이는 스타보스 금이고요. 해서 요렇게 일 두, 요렇게 이 두, 삼 두, 삼 두, 이렇게 사 두로 자, 금이 이렇게 발현되고 있습니다. 스타보스도 후발이라 자, 요 아이들은 지금 요렇게 금이 그래도 많이 나타나고 있죠. 자, 요렇게 해서 요 아이는 스타보스금. 자, 요 아이는 금방 커팅해서 뿌리 내려도 되는 큰 사이즈예요. 자, 요 스타보스금 아이 구만 원입니다. 육 번 마리아 금이고요. 요 아이는 요렇게 일 두, 이 두, 삼 두, 사 두, 몇 두라고 세릴 수 없을 만큼 뽀글뽀글뽀글뽀글 아주 많이 달려 있어요. 자, 근데 요 아이 보시면 요 아이는 금 완벽하게 지금 나오고 있지요. 자, 요렇게 해서 자, 몇 두가 될지 몰라요. 어마무시하게 많이 자, 요렇게 어, 뽀글뽀글 나와있는 마리아금 뽀글이들입니다. 자, 그래서 요 아이는 어, 요렇게 십만 원입니다. 자, 요 아이는 블루진 뽀글이에요. 아직 어려서 얼굴을 정확하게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자, 요 아이는 요렇게 블루진, 요렇게 요즘에 핫한 블루진 마리아 금입니다. 요 아이도 지금 자구를 많이 달고 있지요. 자, 요렇게 모주로 보여주는 아이도 혹 구입하고 싶으시면 문자로 주문하시면 제가 가격은 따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요 아이 뽀글이들 일 두, 이 두, 삼 두로 나오고 있는 블루진 마리아 금입니다. 요 아이는 십만 원입니다. 모주 아주 튼튼하죠. 그래서 요 아이들 쑥쑥 잘 자랄 수 있겠죠. 자, 요 아이는 행복 마리아 금입니다. 자, 요즘에 핫한 행복 마리아 금. 자, 하나에 삼사십만 원 하는 요 행복 마리아 금이지요. 자, 요 아랫부분에는 금이 완벽하게 나오고 있어요. 자, 요렇게 여기는 약간 녹이 짙은 아이도 있고 요렇게 금이 잘 나오는 입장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는 가격이 착한 가격 십만 원입니다. 자, 콩마리아금 뽀글입니다. 자, 요 뽀글이도 일 두, 이 두, 삼 두 요렇게 있는데 요 아이들 금 발현, 자, 뽀글이지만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콩마리아금도 하나, 자, 삼사십만 원 하는 아이들이죠. 자, 요 아이, 자, 요렇게 보시면 일 두, 이 두 완벽하게, 자, 삼 두 요렇게 나오고 있는 뽀글이, 요 아이는 이십만 원입니다. 자, 십 번. 자, 십 번은 제가 이 금 모둠도 많이 찾으셔서 금 모둠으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자, 금 모둠에는 어떤 게 들어있냐면요, 요렇게 엘크혼금 철화 하나 들어있고요. 그리고 요렇게 보시면 마리아금, 마리아금 하나 들어있고요. 마리아 이렇게 철화 엮임 좋은 마리아 철화가 하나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제이드 스타, 약간 무지에 가까운데요. 자, 후발이라 요 아이 크면서 금이 발현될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은 보면은 약간, 어, 무지에 가까운 요 아이 제이드 스타는 같이 요렇게 보너스로 하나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자, 삼 종인데요. 엘크는 요렇게 보시면, 어, 사 센티미터고요. 자, 여기 마리아 철화도 요렇게 하시면 보시면 사 센티미터, 마리아는 요렇게 보시면 오 센티미터입니다. 해서 오늘은 요렇게 사 종 금 모둠으로 요 아이들은 십오만 원입니다. 십일 번 금 모둠입니다. 십일 번 금 모둠에도 보시면 요렇게 엘크 철화, 엘크 철화 요렇게 하나 들어있고요. 그리고 여기 엘크 홍금 생을 하나 들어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렇게 보시면 마리아, 마리아 금, 자, 요렇게 잎장 하나하나 금 완벽하게 다 들어있지요. 자, 있고 여기도 서비스로 하나 드리는 제이드 스타. 이것도 약간, 어, 무지 쪽에 가까운데요. 요 아이도 후발로 키우면 자, 금이 발현될 수도 있는 제이드 스타입니다. 자, 해서 요 아이들 사이즈 보시면 마리아금 사이즈 보시면 사 센티미터고요. 엘크혼금도 보시면 삼 점 오, 자, 엘크혼금 철화 사 센티미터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사 종 금 모듬 십오만 원입니다.
자, 해서 오늘은 요렇게 뽀글뽀글뽀글 뽀글이, 자, 뽀글이들을 좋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은 종류별로 요런 뽀글이 아이들을 올려드렸습니다. 자, 요 아이들 모두 분채 보내드릴 거고요. 자, 봄이니까 가져가시면 금방 폭풍 성장해서 이렇게 모주처럼 클 아이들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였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